빙글빙글 열렸고 들어가고 쭉 올라갑니다. 하나 먹고 바로 들어가고, 쭉 내려가다가 열리면 바로 들어가고, 쭉 달리다가 열리면 바로 들어가고, 한 바퀴 빙글 돌다가 전설 틱틱 먹고 바로 들어가고, 여기도 한 바퀴 빙글 돌고 템 주워 먹을 거 몇 개 주워 먹고, 안 열리면 한 바퀴 더 먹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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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고요. 한 바퀴 빙글 돌고 아이템 챙겨 먹으면서 바로 들어가고, 이렇게 한 바퀴 빙글 돌고 올라와서 아이템 먹고 마무리. 그러니까 뭐야, 아이템이 불이잖아. 당황하지 않고 노란 아이템은 버리고 요렇게 먹어주면 되죠. 됐어. 죄죄. 성전사 스피드 파밍 세팅. 그냥 말 타고 이동만 하면은 알아서 죽는, 예, 그런 세팅입니다. 스킬, 균열, 선지자, 적격축적, <laughs> 신속, 천사의 날개, 인내, 율법의 파급력, 호화찬란, 천부의 힘, 전투사령관 세팅했고요. 카나이함은 어둠빛, 민병대 허리띠, 꼬맹이 목걸이입니다. 목걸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범피에 천상의 주먹, 제감에 극피극확 챙겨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세팅을 해줬습니다. 전설보석은 갇힌 자, 번개의 화관, 축제자의 은총으로 세팅했습니다. 요걸로 만약에 대균열 도실 거면은 제이하고 강한 자 요거 바꿔주시면 돼요. 축제자의 은총이랑 번개 화관을 제이에 복사하고 강한 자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용병도 보여드릴게요. 죽지 않은 미구 좌좌우우 이렇게 세팅했습니다. 시간의 양치 천벌, 수호자 보른, 숭배, 보른, 수호자, 눈동자, 케인, 탐욕의 가락지 넣어주면 되겠죠. 탐욕의 가락지, 케인, 케인, 거절, 보른입니다. 용병 왕실 반지가 아니라고 요거 빼고 왕실 차면 됩니다. 이게 대균 세팅에서 잠깐 넘어간 거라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헬퍼는 일 번 백, 이 번 백, 삼 번 백, 마우스 우클릭 백입니다. 사 번은 특수키에다 넣어줬어요. 여기 특수키에다 넣어주면 제가 강제이동키를 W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W랑 사랑 왼손으로 동시에 눌러주면 이제 헬퍼가 얘네들이 멈추고 강제로 움직여지는 거죠. 왜 그러냐면 말을 타고 이동을 할 때 만약에 스킬이 써지면 말이 끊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을 쓸 때는 사 번을 꾹 눌러주면서 다른 키들이 사용이 안 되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특수키가 존재하는 거고, 그래서 헬퍼를 사용한 상태면 이렇게 버튼이 눌리고 있죠.
사 번이랑 W를 동시에 눌러주면은 이런 식으로 버튼이 안 눌립니다. 그러다가 사 번을 떼면은 다시 눌리고요. 다시 사 번이랑 W를 동시에 눌러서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예요. W가 강제 이동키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제자리 사 번 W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이동해주고, 군마가 이게 이동 속도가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데미지 증가가 있더라고요. 군마 질주가 활성화된 동안 천상의 주먹이 이동 속도만큼 추가 피해를 준다. 그래가지고 이동 속도를 신경을 많이 쓴 거죠. 희망의 율법, 이동 속도, 철갑 피부, 신속, 그리고 축제자의 은총 먹으면은 이동 속도 빨라지고, 번개의 하관 쓰면은 이동 속도 빨라지고, 그렇기 때문에 말에 타고 있는 동안 떨어지는 천상의 주먹은 어마어마하게 강력해지는 거예요. 현재 제감이 삼십팔 점 육팔이네요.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좀 더 올라가 볼까? 구십일 단? 이 초 위로. 성민님 안녕하세요. 오늘 좋은 하루 보내셨나요? 반갑습니다. 거한이다. 거한은 슬슬 좀 단단하네. 비켜. 속신. 특화된 비명은 대균열에서만 나옵니다. 적개심에서는 안 나와요. 크딜님 방송 보면서 하루 피로를 날려야죠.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너무 좋습니다. 백일 단.
어, 쉣. 어디 갔어 얘? 죽었나? 아, 와우. 디아쓰리 하다가 마우스 수명이 끝난 것 같다는데 그래요? 알리에서 버튼만 사가지고 바꿀 수가 있어요? 안에 있는 그 고무 바킹을 바꾸는 건가? 이야, 저 형님 손재주 좋으시네. 이제 슬슬 전설 보석 바꿀 때가 됐네. 음. 알리 보니까는 몇백 원짜리, 몇천 원짜리 되게 많던데. 음. 그렇다니까 요즘에는 영상으로도 너무나도 많은 정보들이 또 공유가 되고 있기 때문에 한쪽으로만 좀 깊게 파면은 전문가 되죠. 어떤 걸 선택하느냐가 좀 중요하지. 땅 발바리 형님 어서오세요. 네, 오늘은 말 달리자입니다.